안녕하세요. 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귀농, 귀촌 원하시는 분들께 최고의 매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정선군 화암면 화암리의 넓은 토지와 주택 소식입니다. 농사를 경작하기 좋고 밭은 경사가 거의 없는 토지로 어천이 직선거리로 약 100m 거리입니다. 드론으로 천천히 서클 촬영하고 있네요. 매물의 대략적 경계는 처음에 올린 모습을 참조하고 토지 면적은 3043제곱미터 920평으로 지목은 전대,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주택의 현황은 대지전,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골구조, 건축면적은 97.75제곱미터, 평수로는 30평 주택과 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 난방은 기름보일러, 식수는 마을 상수도, 차고지에 이대 주차할 수 있는 지붕 있는 차고지이고 마당에 더 많은 주차를 할 수 있어요. 밭과 주택이 가까이 자리하고 있어 농사를 경작하기 좋은 토지입니다. 화암면 행정복지센터도 5분 거리로 각종 편의시설도 이용하기 편리하고 정선읍내도 승용차로 15분 거리, 지방도 2차선에서 농로포장 도로로 진입하기에 좋고 시내버스도 지방도 2차선 진입하는데 자리하고 있어 교통편도 산골마을 치고 정말 좋은 곳입니다. 농사를 경작하고 있는 밭 뒤로는 정선 화암간 2차선과 접하고 2차선 도로에는 간간이 차량이 지나가는 모습도 드론으로 촬영되고 있네요. 여기 부동산 매물은 8일 전에 올렸는데 그때는 눈이 쌓여 하얗게 된 모습을 올리고 있어 다시 드론 위로 현장에 가서 재업로드합니다. 드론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 뒤에는 주택 내부와 외부 모습을 촬영해 봅니다. 화암리 귀농, 귀촌지와 농가주택 모습을 파노라마 영상으로 주변 모습을 한눈에 펼쳐보는 지구 모습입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면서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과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내부 구조는 방 3, 욕실 1개, 주방, 거실 구조입니다. 천천히 주택 내부 모습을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정면으로 주방 상부장, 하부장이 깔끔한 모습을 보이고 큰 방에 장롱이 길게 놓여있는 모습을 보이고 침대까지 놓았는데 상당히 넓은 모습입니다. 두 번째 방도 작은 방이 아니고 세 번째 방은 작은 모습으로 거실에 에어컨이 설치되고 거실에는 소파를 놓았는데도 상당히 큰 모습을 보이고 있네요. 화장실도 넓어 사용하기에 편리하게 되었고 본 주택의 건축 면적은 97.75제곱미터, 평수로는 30평 되는 주택으로 사용 승인일은 2005년 11월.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입니다. 향은 거실 기준으로 남서향이 되겠네요. 주택 정면을 바라보면서 건축된 대지 한 필지, 주택 옆으로 대지 한 필지, 주택 뒤에서 정선 화암간, 지방도 앞으로 전원필지가 자리하는 모습입니다. 대지 한 필지는 215평은 현재 농사를 경작하는 중. 주택 주변으로는 정원수와 석축을 쌓아놓아 대지보다 조금 높게 주택을 건축한 모습, 정원수와 유실수가 식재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택 옆으로 주택에서 조금 달아내어 창고도 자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고 주방 난방은 L, P, G. 주택 앞으로 아담하게 데크도 설치된 모습. 주택 뒤로는 전으로 면적은 1934제곱미터 585평 되는 밭은 뒤로는 지방도 2차선과 접하고 경사도는 거의 없는 평지로 비닐하우스 시설 채소 농사도 좋을 듯 합니다. 현장을 돌아다니면서 촬영은 계속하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부동산은 화암행정복지센터는 승용차로 5분, 정선읍내까지는 승용차 기준 약 20분 거리입니다. 대지 두 필지와 주택은 별도로 매매가 가능하고 대지 두 필지의 면적은 1109제곱미터 335.47평, 주택 포함 매매 금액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주택 대지 두 필지 전 면적은 3043제곱미터, 921평 전부 매매 금액은 1억 9천만 원입니다. 더 많은 정보와 사진은 네이버 창에 정선 부동산 치고 바로 아래 인플루언스 블로그 카페 탭에서 인플루언스 클릭하면 맨 처음에 정선 삼성 부동산이 자리합니다. 들어가서 보시면 사진과 함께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상담 문의는 033-563-4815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답사드리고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